네, 반갑습니다. 엔토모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엔토모 연구소장을 담당하고 있는 박덕주 소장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저희 회사를 설명드리면 곤충을 생육하고 1차, 2차, 3차 가공을 통해서 최종 단백질 원료와 제품을 생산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협력 농가로는 약 전국의 20여 농가를 협력 농가로 엔토모와 함께하고 있고요. 20여 농가에서 생산된 곤충을 가지고 저희 엔토모에서는 가공과 유통과 마케팅을 통해서 전국의 도매 및 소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엔토모에서 생산하고 있는 제품들 소개 부탁드립니다.
크게 분류로는 이제 세 가지 분류인데요. 대가축, 다시 말해서 가금류와 양돈 쪽에 첨가제를 생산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펫사료 쪽에 첨가제 및 배합사료용 원료와 펫사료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끝으로 수요량이 가장 많은 양어사료 단백질 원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뒤에 보시면 바로 생산된 제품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래서 농가와 함께 엔토모는 가장 오랫동안 생산을 같이 해왔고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오래된 장수 곤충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